지금은 당진 시민 모두가 존중하고 살기 좋은 당진, 행복한 당진시를 만드시고 특히 자살 예방 사업에 큰 관심을 갖고 계시고 어른들의 행복한 당진, 그다음에 어른들의 건강의 행복을 추구하시는 김홍장 당진 시장님을 모시고 인사 말씀 듣겠습니다. 박수 좀 보내드리겠습니다.
오랜 기간 동안 코로나 때문에 이렇게 사회가 변화해가고 있습니다. 특히 우리가 모두 마스크를 쓰고 이렇게 거리를 두고 있는데요. 이런 행사도 아주 많은 분들이 참여해서 함께 교육도 하고 또 흥겹게 시간을 보냈으면 좋은데, 코로나라는 이 질병이 우리 사회를 완전히 바꿔놨습니다. 이제 언택트라는, 그리고 마스크를 써야 되는 그런 생활, 그리고 대면 사회에서 비대면 사회로, 또 이런 집합교육과 집합 행사에서 이제 비대면으로, 또 영상으로 SNS 이렇게 우리 사회를 바꾸고 있는데요. 근데 2019년 코로나가 2019년 말에 나오고 2020년도부터 이제 코로나 이전 시대와 코로나 이후 시대로 역사가 바뀐다고 합니다. 모든 인류 역사의 이런 생활이 바뀌고, 특히 21세기에 4차 산업혁명이라는 이 새로운 시대와 함께 언택트 시대가 이렇게 도래하면서 우리 역사를 바꿔놓고 있는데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지속적으로 생명이 소중함, 그리고 이런 서로가 생명을 지키는 그런